제압되었습니다.
반갑다모. 이거 봐도 되나? 근데 나 나온 거니까 봐도 되지 않을까? 근데 이분 약간 나의 생각이랑 좀 비슷해.
지표부터 보겠습니다.
겜자랄이죠.
챔피언 이렇게 픽률이 올라가면서 수익이 떨어지지 않.
와, 픽률이 정글이 top을 뛰어넘었어? 아이, 나는 근데 부실골풀 게임을 안 했잖아요. 근데 이거 실화야? 진짜 밴 많이 되나요? 그냥 챔피언이 약간 사기라서 밴되는 게 아니라 그냥 꼴 보기 싫어서 밴하는 거 아닐까? 그러니까 너네도 하지 말고 우리 팀도 하지 마라. 티모 그냥 혼자 질게 많은 거 보기 싫어. 밴해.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나? 피에스 채널이랑 콜라보 한 거예요? 아니면 일방적으로 콜라보 당한 건가요? 한번 제가 밴 적은 있는데 이렇게 올려주실 줄 몰랐어요. 아, 근데 이거 진짜 요약 너무 깔끔해가지고 따봉 하나 주겠습니다. 그러면 그 티모 정글 하러 가겠습니다. Let's go!
운모형은 꺽바임 송별회 안 까냐모?
초대가 안 하는데 어떻게 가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고 싶었습니다, 저도. 뭐야, 이거 나 Q 이거 뭐냐? 야, 이거 에바지. 세대 때려준다, 뭐? 풀캠이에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이게 내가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긴 하거든요? 아니, 안 그래도 최근에 편집자님이 정글 티모 영상 보는데 그냥 맨날 하루 종일 캠프만 먹어가지고 이거 너무 똑같은 장면 아니냐. 근데 게임 이기려면 어쩔 수 없다. 먹어야 된다. 좀 갱 좀 가달라 하는데 이 갱 가면 안 돼요. 얘는 정글 먹어야 돼. 급카정인가? 아, 이건 갔다.
퍼스트 블러드.
아, 근데 나 이거 알곤 있었는데. 근데 이거 라이즈 올 수도 있긴 한데 먹어볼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이거 나 못 살려준다. 이거는 끝났어. 살았어? 나이스. 들어오진 않았겠지? 와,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이건 진짜 나이스긴 하다. 풀? 휴. 오른궁 있잖아 이거. 가보자. 얘 풀 없잖아.
유성각 안 주고 잡아주고 나이스. 근데 이거는 약간 top gank 먼저긴 한데? 너무나 되는데? top 먼저 봐주고 오른을 편하게 푸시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유충을 먹어봅시다. 많이 미네? 싶으면은 갔어. 까꿍. 까비. 오케이, 라이즈 노플. 좋은데? 여기까지. 싸움 일어나면 싸움 봐도 돼. 가는 중. 잡아주고 버섯 깔고 위쪽 가서 돌아가는 거 잡았다모. 그러면 이제 바로 그 주변에 있는 오브젝트 또 먹어. 근데 이게 또 팀이 이렇게 잘해주면 탄력을 잘 받아요, 이 티모가. 교전이 일어난다 싶으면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잡아주고 천천히 대치 한번 해주고 별일 없다 싶으면은 다시 정글 먹으러. 정글 이 렙차 나요. 또 이러면 다시 복구됐잖아. 정글만 먹었는데. 야, 알리 형 이거는 못 참지. 이거는 나 가긴 해야지. 할 건 하자. 아 근데 이거 아, 아 실수했네. 야, 이거는 아 너무 구린, 너무 구린 것 같은데 오르나? 버스 밟았다. 아 근데 이거 음... 어? 빼야 될 것 같은데? 빼, 빼, 빼. 아니 알리야!
아, 미쳐버리겠네 이거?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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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근데 이거 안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할만한데? 알리야, 알리야, 나가. 알리는 나가. 나이스. 그렇지.
학살 중입니다.
아, 어수 터졌다모? 너 여기서 나오지? 이거 도, 돌아오냐? 오, 나이스 알리. 잡았냐 뭐? 기다려. 오, 좋고. 꿀밤 좋고.
제압되었습니다.
어! 어, 어디 있었어 제드야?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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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제압되었습니다.
어, 나 스마가 없어 근데.
제압
어, 맛있다 몽. 아이고, 이걸 먹어? 나 업그레이드 해주는 거야? 야, 리안드리 해줘. 아이고, 내셔가 됐네? 나이스. 타비차까지 이대로. 미드 자야 냅두고. 자, 가, 그대로 가면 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마 써주고. 뭐 잡아준다 뭐. 그냥 top 쭉 가, 쭉 가, 쭉 가. 그대로 쭉 가. Bottom 다 갔다 이거. 버섯 깔아주고 은신한 다음에 억제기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도망간다 뭐. 돈이 너무 많아. 근데 여기서 선택이거든요?
이건 뭐야? 선물이냐 뭐. <laughs> 아, 근데 데캐 뽑고 싶긴 한데 이러면 또 내 메자이를 못 참잖아. 영약까지 가버려요. 이번 바론의 게임 끝나가지고 게임 끝날 생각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티모는 급하게 한 번에 끝내려고 하면 안 돼. 단단하게 가야 돼요. 단단하게. 바로 먹을 때도 버섯 좀 깔아두고, 이 버섯도 저것도 지우는 것도 평타 때려야 돼가지고 먹어주고 그대로 bottom 이 차로. 아, 당했다. 친구 이거 잠복 플레이 뭐야? 어? 네? 처형 아니지? 에? 와, 뭐야? 아, 이거 더블유딜 안 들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독딜 들어가긴 했던? 여기까지.
학살 중입니다.
원래 풀터큐 가냐? 풀교환만 해도 이득이긴 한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타복제기 가자 그냥. 그거 보인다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천천히 버섯 깔아주고, 이것도 급하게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버섯 던져주고,
도저히 막을 수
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들어오는 거 먼저 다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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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이거 조냐, 아, 근데 조냐 가기 너무 아쉬운데? 이미 방출봉 올려서 이때는 그냥 앞으로 나가지 마. 오른이랑 알리를 먼저 내보내요. 제드 친구 좀 무서워가지고. 오른아 가줘. 일단 먹고 천천히 봐요, 천천히. 버섯 깔고 포지션 잡고. 자, 제드 먼저 봐야 돼. 제드 먼저 봐야 돼. 제드 봐야 돼. 제드 나한테 궁 썼고 한 번 삭.
적을 처치했습니다.
은신모 안 나오지? 일로 와봐. 오케이, 안 오고 가자모. 저기 있다. 가면 끝! 나이스. 아, 근데 이 판 초반에 좀 많이 말리긴 했는데 후반 가면 이기긴 하네. 딜량 좋고. 근데 이게 약간 또 딜량에 또 관심 많은 사람들 하면 좋긴 해. 이 버섯만 깔면은 이 딜이 그냥 터질 때마다 계속 쌓여가지고. 정글 티모 너프 먹는데 계속 하실 생각 있나요? 좀 너프되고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체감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십삼 번에 어수 팔 스택이면은 평균은 됐지. 어설픈 갱보단 정글만 먹는 게 오히려 더 이득이야. 팀적으로 보면.